Christmas time was drawing near. I had everything in order. A run we shoveled for the deer with lights around the border.
저는 오늘 이사를 합니다. 호스텔을 떠나요. 빅호스텔 즐거웠다. 안녕. 아니, 호스텔 자판기에 육개장이 있었네? 아, 나 이거 몰랐는데 먹어볼걸. 아, 저는 그 대중교통 타고 가려다가 도저히 못 갈 것 같아가지고 너무 무거워. 그래서 우버 불렀어요. 우버. 돈이 최고야, 돈이 최고야. 돈 열심히 벌어야 돼. 역시 택시가 최고지. 지금 한 2분 거리 지금 10분 걸려서 걸어왔거든요. <laughs> 너무 무겁고 힘들어서. 어서 오세요, 기사님. 여러분, 너무 힘들어요. 저는 이제 새로 이사 온 집에 잘 도착했고 우버 타고 오니까 금방 오네요. 10,000원의 행복이었다. 어쨌든 그러고 집이 되게 조용해요. 다른 친구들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다 이제 일하고 공부하고 이런 친구들이라고 해가지고 집은 꽤 조용할 것 같아요. 이제 한 9시 40분이어서 짐 조금만 풀고 좀 자야겠어요, 다시. 좀 자다가 이따 오후에 인터뷰 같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준비를 하고 이따 나갈 생각입니다. 나갔다가 들어오면서 좀 장 같은 거 봐야겠어요. 여기 발이 너무 시려. 대리석 바닥이어가지고 슬리퍼도 하나 사오고 그러려고 합니다. 근데 방은 별거 없어요. 그냥 여기 히터 있고 서랍, 침대, 침구도 다 준비해 주셔서 선풍기 있고 옷장, 라운지 체어, 거울 끝. 그리고 이제 개별로 열쇠도 잠글 수 있어가지고 엄청 좋고 무엇보다 여기 창문이 있거든요. 창문이 꼭 있어야 돼. 볕 들어오는 창문. 어쨌든 잘 들어왔습니다. 이제 본격 짐풀기를 대충이라도 좀 하려고요. 여러분, 저는 짐 조금 풀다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한 30분? 눈 붙이고 쉬다가 이제 또 나왔습니다. 지금은 인터뷰를 보러 가는데 커피 전문점은 아니고 식음료도 같이 하는 그런 곳이에요. 아사이볼이라던가 샐러드라던가 샌드위치 이런 거 같이 파는 그런 카페 면접을 보러 가는 거고, 아마 오늘 가면은 인터뷰 플러스 이제 간단하게 커피 만드는 거를 같이 본다고 해요. 아, 나 커피 잘 못 만드는데. 그래도 어쨌든 최선을 좀 해보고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인터뷰 겸 호주 카페에서 해보는 거여가지고 엄청 떨려요.
나 배고픈데 나 피자 한 조각 먹을까? Can I get a pepperoni pizza, please? A slice? Yeah. 아, 배고파. 아직도 한 끼도 안 먹었어. 대충 먹고 저녁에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 꽤 크죠? 맛있는데? 피자 한 조각이랑 콜라랑 해서 8달러예요. 6, 7천 원? 아, 생각보다 되게 긴 영어 면접이었어요. 몇 시나 됐지? 1시간이나 지났네? trial을 한 것도 아닌데 1시간이 지나는 거. <laughs> 아무튼 그랬고, 면접은 그냥 저냥? 나쁘지는 않지만 그렇게 좋지도 않은 것 같은데, 커피를 만들었는데 샷은 이렇게 내릴 줄은 아니까. 근데 호주는 flat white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flat white가 뭔지도 정확히 그 구분을 잘 모르잖아요. 원래 라떼 한 잔, flat white 한 잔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둘 다 그냥 냅다 라떼를 만들었고 아주 주눅이 드는군요. 그래도 연락을 주신다고는 하는데 모르겠어요. 잘 안 된 것 같아요. <laughs> 일단은 지금 오늘 이사를 했잖아요. 오늘은 그 쇼핑몰, 쇼핑센터에 가서 진짜 생필품들을 조금 살 예정이고, 내일은 동네 마트나 한인 마트 쪽 가가지고 식료품 같은 거? 그런 거 살까 싶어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저는 시드니 사람이라면 다 아는 브로드웨이 쇼핑몰에 왔고요. 여기에 마트가 엄청 많이 입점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K마트라는 곳에 와서 생필품을 사려고 합니다. 저는 K마트라고 해서 코리아 마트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코리아 마트는 아니고 되게 저렴한 마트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강아지 용품인가 봐. 단이가 진짜 좋아하겠다. 베개 같은 것도 다 집주인분이 사다 놓으셔가지고 저는 진짜 딱 거의 못 만들어 갔거든요. 그래서 베개 시트를 사려고요. 2장짜리. 테이블 위에 수납할 수 있는 게 필요해가지고 분리해서 넣을 수 있는 그런 것도 하나 사려고요.
아이고, K마트에서 생필품 샀습니다. 무슨 <laughs> 목욕탕 가는 사람 같네. 이거 마지막에 살 걸 그랬나? 뭐 상관없어요. 이제 콜스, 알디 이렇게 하나씩 차례로 가보려고. 콜스는 이제 식료품이랑 이런 거 사면 될 것 같고, 알디도 생필품을 저렴하게 파는 그런 독일 마트라고 해서, 그리고 세면도구 그런 거 사야 돼요. 뭐 wash랑 샴푸, 린스 이런 거 다 여행용으로밖에 안 가져와서 그런 것도 사야 됩니다. 가자. 두 개에 4달러인가 봐요. 그러면 두 개 사야지. 바나나는 키로에 4.5. 비싼 건지 안 비싼 건지 모르겠네. 딸기 이게 2달러예요. 비싼 거 아닌가? 아닌가? 이게 무슨 꽃다발 아니야? 이렇게 판다고? 이런 거 깨진 거 있나 잘 봐야 돼. 여기 깨졌어. 얘로 가겠습니다. 5.50달러짜리 12불. 오, 여기는 또 그람수마다 또 다르구나. 오, 신기하네. <laughs> 묶음으로 이렇게 4달러예요. 되게 싸다. 개별로 사면은 1.5달러인데 이건 조금 알이 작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이 정도면 괜찮아. 사워도우로 하나 5달러. 이 많은 고기 코너에서 이거를 샀어요. 오늘은 좀 고기 보충을 해주려고. 이거는 부채살이래요. Oyster blade. 고기 부위 이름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영어 중에서 oyster blade 부채살. 부채살은 500g에 13달러였어요. 맛있는 잼을, 새로운 잼을 하나 사볼까? 딸기잼, 이거 유명한 거잖아요. 6.70달러. Body wash 3.90달러로 세일하네요. 원래 얼마지? 6.5. 얘도 하나. 콜게이트 치약 하나 3.5달러. 웃긴다. 짠! 아까 장 봐온 걸로 뭐 좀 만들었어요. 샐러드, 이거 아까 산 스테이크, 파스타.
Sometimes I play it safe, and you can see it. It's easy for me to show. But sometimes I'm really brave, and that just means that I'll try again tomorrow.
안녕하세요 여러분.
It's my dog creating mountains.
<laughs> 막간 브리핑. 저는 어제 방 정리를 아주 싹 기가 막히게 하고 잤고 오늘 이따가 와서 청소기를 한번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전에 살던 분이 나간 지 꽤 돼가지고 먼지가 좀 많이 쌓여있더라고요. 어제는 밤이고 이래서 못했는데 오늘은 집 와서 청소기까지 딱 돌리면 아주 완벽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11시에 trial에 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이 있어요. 제가 어제 면접 겸 커피 만들었던, 그러니까 직장인 상대로 하는 샐러드 카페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하여튼 거기에서 아침에 연락이 왔어요. <laughs> 다음 주부터 출근해달라고. 그래서 오늘 가는 trial은 굉장히 가벼운 마음으로 가면 될 것 같고, 한 군데가 붙었으니까 제가 이제 골라서 갈 수 있는 게 생긴 거잖아요. 더 좋은 사장님 혹은 매니저를 만나면은 그곳으로 갈 의향이 있기 때문에 좀 마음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안으로는 다 결정을 낼 거예요. 어디를 갈지. 그래서 오늘 그 카페 trial 하나 있고 금요일날 영화관, 제가 그때 첫 번째로 resume 냈던 그 영화관에서도 인터뷰 보러 오라고 금요일날 연락이 와서 이렇게 세 군데만 면접 겸 trial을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결정을 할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한 곳에서라도 먼저 좋은 소식을 얻으니까 기분도 좋고 마음도 한결 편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밥을 먹고 trial을 가겠습니다. 화이팅! 오늘의 아침. 이 빵이 7가지 곡물이 박혀있다고 봤거든요. 진짜 고소해요. 여러분, 저 trial 완전 망하고 <laughs> 여기 빅W라는 곳에 밥솥 사러 왔어요. 이게 그냥 간이밥솥 같은 거여가지고 이거를 추천받았거든요. 이거는 쌀이랑 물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하면 된다고 해서 이거를 사려고 합니다. 카페에서는 왜 망했냐면 거기가 한인 카페였는데 제가 잘 못해서 망했어요. <laughs> 그래서 잔뜩 의기소침해가지고 왔답니다. 저 그래서 좀 걱정이에요. 나 잘할 수 있겠지? 제가 사실 아르바이트를 그렇게 많이 해보지 않아가지고 좀 신라면이다.
1층에 있는 울월스인데 4.50? 4.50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 매우. 라면 하나 사야겠다. 하여튼 그래서 만약에 일을 한다고 쳐도 저 빨리 잘 배울 수 있을지 너무 걱정돼요. 아니야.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져야 돼. 그죠? 아. 갓김치. 저 여기 한인마트 왔습니다. 아이고. 부추 물만두 19.8. 비싸다. 이 야끼만두 이런 것도 있나요? 야끼교자, 야끼만두. 그래도 교자를 하나 살게요. 두고두고 냉동해가지고 먹을 수 있으니까. 파피 파피 파파피 파피 파. 여기 이런 건어물도 있어요. 한국이네 한국. 오, 잘 샀다. 아까 울월스에서 이거 4.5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4.98이네요. 울월스 세일할 때를 잘 노려야겠다. 참기름은 320ml로 9.90에 하나 사겠습니다. 으쌰! 대략적인 한인마트 시세를 알려드리자면 이거 조그만한 고추장은 5.15달러래요. 쌈장은 6달러. 저는 이제 한동안 집 구하고 잡 구하고 이러느라 영상도 못 옮기고 글도 못 쓰고 이랬더니 오늘은 집에 가서 청소기 한번 쫙 돌리고 노트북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제가 일할 곳이 시티 안에 체인점이 좀 다양한 곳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메뉴도 익히고 음식도 하나 먹어봤어요. 나 너무 열심인가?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아, 고되다 고돼. 오늘도 거의 10시 반에 나갔다가 지금 3시 반에 들어왔거든요. 근데 벌써 10,000보를 걷고 왔어. 버스 타도 되기는 하는데 이왕이면 걷자, 한 걸어서 20분 거리? 계속 다 이렇게 이동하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되게 짧은 시간 동안 10,000보나 걸었어요. 호주는 그리고 워킹홀리데이 비자 소지자는 6개월 동안 한 고용주 밑에만 일을 할 수 있어요. 6개월 뒤에는 다른 잡을 구해야 되는데 사실 영화관 잡을 하다가 다른 걸로 옮기기가 조금 애매할 것 같아서 그냥 제가 가기로 했던 처음 면접 보고 처음 좋은 소식을 들려준 곳에서 일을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아, 고됐었다. 그럼 저는 쉴게요. 쉬면서 편집도 하고 해야 될 일을 하겠습니다. 안녕.
박사님 김치공부 더 하셔요. 너무 안경잡이죠? 주말 동안은 본다이 비치라던가 제가 가고 싶었던 데를 좀 가서 구경도 하고 그러려고 합니다. 너무 못생겼어. <laughs>
We out here taking names. Let our voices rise. Let them reach the sky. We about to change the game. We out here taking names. Let our voices rise. Let them reach the sky. Hickory dickory dock.